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어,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들이 자랑하는 그 자신들의 아버지, 유대인들의 아버지 되는 이 아브라함은 율법을 듣도 보도 못한 사람입니다. 율법은 아브라함이 죽고 나서 약 오백 년이 지나서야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이 율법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을 듣도 보도 못한 이 아브라함은 의롭지 못한 사람으로 구원을 못 받는가? 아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듯이, 모세를 통하여 율법을 주셨듯이 오백 년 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주셨느냐 하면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일 오후 예배, 오후 성경 공부 시간에 계속 언약에 대해서 배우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맺은 언약, 이삭에게 맺은 언약, 야곱에게 맺은 언약, 이 언약에 대해 살펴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일방적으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가나안 땅을, 네가 밟고 있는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심지어 아브라함은 이름까지 바꿔가면서 내가 너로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해주겠다. 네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축복의 통로로 되겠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겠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믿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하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다. 공로가 아니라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이 이신칭의 개념을 유대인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새로운 개념을 지금 가지고 와서 이야기해 주는데, 그것은 무슨 개념인가 하면 바로 상속의 개념입니다. 상속의 개념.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그의 후손들로 하여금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 아, 그리 하신 이 언약, 이 약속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에 아브라함이 살고 있을 때는 율법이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으로, 어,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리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약속, 이 언약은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이고 아브라함에게뿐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도 언약을 맺으셨고 그 이삭의 아들 야곱에게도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마치 어떤 한 가문의 유산이 이렇게 후손들에게 이어지듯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언약이 그의 후손들에게 이어지는 상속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삭, 야곱 역시 율법을 듣도 보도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삭도 야곱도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하신 그 약속, 언약을 믿고 그리고 감사하면서 예배자가 되었지 않습니까? 제단을 쌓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뒤를 이어서 언약의 상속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공로 없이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받았듯이 이삭도 야곱도 아무런 공로 없이 그들의 아버지, 그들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약속을 그들도 물려받게 된 것입니다. 언약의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십사 절에서 만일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만이 상속자가 될 수 있다면 믿음은 무의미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무효가 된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즉 아브라함 때부터 이 신약의 지금까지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언약의 상속자로 그렇게 삼으셨습니다. 언약의 상속자가 되는 것은 공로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울은 십육 절 후반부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고 하죠. 아브라함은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은 혈통적으로는 유대인들의 조상이지만 믿음을 가진 모든 사람들의 조상이 됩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곧 믿음을 가진 우리들에게도 상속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언약의 상속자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상속을 받는 비결이 뭡니까? 뭔가를 해야 됩니까? 아니요. 그 부모의 자식이라면 자연스럽게 상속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 자식이 어떤 공로가 있어야 됩니까? 아니에요. 그 부모의 자식이라면 그냥 상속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은 은혜죠. 공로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바울이 상속의 개념을 가지고 와서 지금 유대인들을 설득시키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은혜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믿음 때문에 언약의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한 이 축복, 이 축복의 말씀들, 이 언약이 우리에게도 상속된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믿음 때문에. 믿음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언약의 보장, 그것이 우리들에게도 해당이 된다고 하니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 아브라함의 언약, 이삭에게 맺은 언약, 야곱에게 맺은 언약, 그 언약의 보장과 혜택이 믿음을 가진 우리들에게도 주어진다고 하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믿음이 이리 좋은 겁니다. 믿음이 이리 좋은 겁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보석과도 비길 수 없는 그런 믿음의 가치를 부여잡고 믿음의 보장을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